말 끝나기가 무섭게라고요. 다 여러분들 <coughs> 솔직히 다 진짜 재미를 위해서, 내가 방송을 위해서 내 이미지를 포기한 게 많아. 여러분들 웃기게 하려고, 재밌게 하려고. 얼마나 재밌어 이런 거 보면은. 어머 쟤들 왜 저런데니 이러면서. 재밌잖아. 재밌으라고 하는 거지. Fuck you 한번 해봐. 어? Fuck you. 어, fuck you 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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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Did you not fucking see me?
Fuck you 했다요. 내려. 내려. 야, 아!
Whoa!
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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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. 어, 이걸 밀고 그냥 가? 내려. 내려, 이 개새끼야. 내려.
Why, you bequeathed me this vehicle.
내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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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이 개새끼야. 너는 내가 경찰이 보는 앞에서 죽여. 죽여, 이 개새.
I need
배떼지를 뜯어서. 이 새끼야. 순대, 순대, 순대 하나, 순대 둘, 순대 셋, 순대 넷, 순대 다섯 대다. 이.
nowhere to go.
아, 오백만 원 잃으면, 잃으면 안 돼.
Give it up.
야!
I got him. Go to hell.
저 오백만 원 잃어버리는데?